칠월 오일 수원 공군기지에서는 앞으로 우리나라의 공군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아홉 대의 티 삼십삼 제트기의 인수식이 리 대통령 각하를 비롯해서 많은 내외 귀빈과 한미 고위 장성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식전에서 리 대통령 각하께서는 단기 사천이백팔십칠 년 사월 일일에 창설된 공군 제십 전투비행단의 군기를 수여하시었고 한국 공군 증강에 많은 공헌을 한 미 삼백십사 비행단장 젠트 장군에게 무성 태극 훈장을 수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날 대통령 각하께서는 오늘 새로운 무기를 인수함에 있어서 전 국민과 더불어 기뻐 맞이하는 바이며 우리 공군 장병들은 더욱 열심히 배워서 국토 통일에 이바지해야 한다는 요지의 격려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식이 끝난 후 대통령 각하께서는 새로 인수한 티 삼십삼 제트기와 조종사들을 열병하셨습니다. 이로써 대한공군의 면목은 다시금 새로워졌으며 폭음소리 우렁차게 이날 공공군기지 상공을 장식했습니다. 유엔군 총사령부의 이전식과 신임 유엔군 총사령관 데커 장군의 취임식이 칠월 일일 서울 미제 팔 군 연병장에서 리 대통령 각하를 비롯해서 많은 내외 귀빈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식전에서 전 유엔군 총사령관 렘니처 대장은 신임 사령관에게 유엔 군기와 미제 팔 군기를 이양하면서 오 대에 걸친 전직 유엔군 사령관들과 함께 신임 데커 사령관이 성공을 이루기를 기원한다는 소감을 피력했습니다. 칠월 이일 서울 운동장에서는 전 유엔군 사령관 렘니처 대장과 전 미제 팔 군 사령관 화이트 대장을 보내는 환송식이 리 대통령 각하 내외분을 비롯해서 많은 인사들이 모인 가운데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아침비 맑게 개인 장례에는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의 군악대, 의장대, 군기대가 정연한 대열을 지어 도열했고 만여 명의 시내 남녀 중고등학생이 스탠드를 메꾼 가운데 장엄한 한미 양국 국가의 음률이 장내에 흐르고 조직과 군기를 과시하는 열병과 불열식, 정다운 인사교환, 알로와 오의 아리랑 환송곡 합창 등 행사의 한겁이 한겁이 순서가 진행됨에 따라서 두 장군의 영전을 축복하는 마음과 또한 석별의 정이 서로 장내에 번졌습니다.
이날 식전에서 리 대통령 각하께서는 렘니처 화이트 양 대장에게 우리나라 최고 훈장인 금성 태극 무공훈장을 친히 수여하시고 그들의 공훈을 찬양하셨습니다. 그런데 미 육군 참모차장으로 전임하는 렘니처 대장은 칠월 이일 내외 요인들이 전송하는 가운데 김포공항을 출발 이한했습니다. 한편 신임 유엔군 총사령관 데커 대장이 칠월 일일 전 미제팔군 사령관 화이트 대장과 다우닝 주한미국 대사와 동도 경무대 관저로 대통령 각하를 예방했습니다. 그리고 신구 새 사령관의 부인들도 경무대로 리 대통령 각하 부인을 방문하고 인사를 교환했습니다. 그간 공사 중에 있던 한강 제삼 철교가 만 칠 년 만에 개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리하여 칠월 일일 문 교통부 장관을 비롯해서 한미 양국 관계관이 모인 가운데 개통식을 성대히 거행했는데, 이 철교는 공사에 착수한 지 삼 년 육 개월 만에 준공을 보게 된 것이며 팔억 원의 비용과 연 인원수 십이만 오천 명의 노력이 동원되었습니다. 이날 문 교통부 장관이 테이프를 끊음으로써 개통된 한강 제삼 철교에서는 사 대의 객차를 단 디젤 기관차가 우렁찬 기적소리와 함께 시운전을 했습니다. 칠월 육일 유엔군 총사령부에서는 한미 양국 대표가 참석해서 주한 유엔군이 앞으로 사용할 전기, 수도, 전화요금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에서는 월간 일만 육천칠백 킬로와트의 전력을 공급함으로써 연간 삼백만 달러의 외화를 획득하게 된 것입니다. 체신부에서는 작년 유월 말부터 자동교환기를 도입해서 팔천오백 회분의 자동전화의 신설 공사를 해오던 중 이번에 약 팔십 퍼센트의 전화 가설을 완료했습니다. 칠월 일일 중앙전화국에서는 이 체신부 장관을 비롯해서 내외 귀빈이 참석한 가운데 뜻깊은 서국 개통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로써 본국으로부터 삼천육백 대가 신설 서국으로 편입됐는데, 이번에 신설된 전화기의 특징은 신호가 길게 나고 간격을 둔 다음에 또 길게 나는 것이며 수명은 이십 년간이라고 하니 전화에 대한 명랑한 기대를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고전무용을 연구하는 이곳 무용연구소에서는 많은 연구생들이 고전무용의 기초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아동반인 초보반과 중등반, 고등반 그리고 연구반으로 나뉘어 있는 이곳 연구소에서는 현재 칠십여 명의 연구생들이 매일 우리나라 고전무용의 연구와 창작에 여념이 없습니다. 한편 현대무용연구소에서도 많은 연구생들이 현대무용의 기초과정을 교육받고 있습니다. 남녀, 중고등학교 학생, 대학생, 그리고 사회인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연구생들은 오늘도 창작되는 새로운 율동미를 위해서 숨가쁜 기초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가볍고 선선한 나일론 옷감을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짜내고 있습니다. 이 나일론 옷감은 원사만을 외국에서 도입해서 순전히 우리의 손으로 짜내고 있는 것입니다. 방직기에 의해서 직조가 끝난 나일론은 열 처리기에 들어가서 구김살이 안 가고 탄력성이 강하게 가공됩니다. 그리고 가공을 마친 나일론은 염색기를 통해서 가지각색의 아름다운 무늬를 놓습니다. 우리들이 많이 애용하고 있는 이 나일론은 석탄과 물 그리고 공기를 원료로 하고 있습니다. 탄력성과 광택까지도 과학의 힘으로 자유롭게 변화할 수 있는 이 나일론은 인조섬유계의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창설 제삼 주년을 맞이하는 육군단에서는 기념식에 주의해서 동군단 광장에서 휘하각사단 대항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